그러게 좀 더 일찍 왔어야지. 그래도 이 정도 맞아.
10시 반에 무조건 출발했었어야 돼.
이 정도면은 꽤 괜찮지 않아 그래도? 1시 37분이야. 빨리 한 건가?
2시 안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람 본 거 치고 빠른 거 아니야?
1시간 걸렸지.
우리 한 12시 반부터 치기 시작했을걸? 되게 빨리 한 거야, 이 날씨에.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아, 근데 이게 너무 슬라이드 아래가
시원하네. 루메나에서 새로 산 거야?
응. 네이버 뭐 페스타 할 때 저거 밑에 받침대.
위에도 뭐가 있어.
얘는
우와, 이게 스탠드 다리인가?
그것도 쓸 수 있는데 우리는 그거 안 쓰고,
오, 각도 이만큼 돼.
응. 아니, 걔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저 받침대 이거 쓸 거야.
이거?
그거 높이도 2단까지 돼. 한 단 더 할 수 있어.
하나 더 있네.
그러면 좀 높긴 한데.
2단 합체. 색깔도 흰색이야. 검은색도 있어.
있을걸?
이게 전원이 버튼일 거고, 여기 충전하는 거고.
맞지? 그걸로 확산광도 되고 집중광도 되고.
아, 여기로 쏘는구나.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이거 후레쉬 같이 들고 다닐 수도 있어.
오, 이렇게. 오, 오.
이렇게 하면 이제 뭔가 그 디자인 조명 같은 느낌으로.
여기다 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러면 쬐깐해지는 거지.
이건 너무 귀엽다.
그치? 간이로. 거기다도 등 씌울 수도 있고.
여기다가 이렇게.
응.
<laughs> 외계인 같아.
완전 그냥 <laughs> 꼴뚜기 같기도 하고.
그 말미잘 해파리 외계인. 귀엽다.
진짜 꼴뚜기 같이 생겼다. 백패킹 때는 요렇게만 딱 가져가면은 딱이지.
찬물 섞을 거야. 여기다가 이스를 먼저 풀으래.
아.
180ml. 오, 너무 뜨겁다.
뜨겁다, 이제 뜨겁다.
찬물 좀
어느 정도?
적당히 많이? 종이컵 한 컵이랬는데? 이스를 넣고 저어주세요. 오, 신기해.
MC, 이게 이스트 MC구나.
막걸리 같아.
약간. 어차피 이스트가 그 효모니까. 다 붓습니다.
네.
대박. 반죽 진짜 많다. 이거 몇 인용이야?
우리 둘이 먹으니까 2인분인 걸로 하자.
골고루 저어주세요.
오, 끈적해.
주걱으로 부드럽게 약 5분에서 10분간 골고루 반죽해주세요란데?
망했네? 손에 다 묻어.
이래가지고 아까 숟가락으로 했었어야 되나 보다.
그러게.
올리브유 호터. 비싼 호터. 오, 아까보다 엄청 늘어나. 오.
아이고, 여기다 이제 부어주세요. 됐어.
오, 나름. 아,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넣어도? 괜찮아? 너무 뚱뚱한데?
그렇게 해서 뚱뚱한 거를 조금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어서 누르래.
모양은 영.
저 괴생명체는 무엇이죠? 약한 불로 굽다 밑부분이 노릇노릇해지면 뒤집어서 누르개로 눌러주래. 뒤에 노릇노릇해진 것 같다. 아니네.
아닌데?
아니야, 그래도 오빠 약간
<laughs> 계란말이 아니냐고. 오, 좋다. 오, 오.
나름 괜찮아.
그럴듯해.
오.
우리 호떡 장사 할까?
어?
옆에서 한 명 붕어빵 굽고.
슈붕 파뿡. 모양 괜찮지?
응.
요 미쳤지.
우와.
이래서 호떡 장사 하시는 분들이 기름을 계속 두르는 거구나.
그러게. 오, 잘 됐다 이번에.
오, 모양도 있고. 우와.
오, 대박. 좀 많이 뚱뚱한데?
원래 근데 호떡 좀 뚱뚱해야 돼요.
그래야 돼요. 재밌네, 호떡.
괜찮아. 재밌어, 재밌어. 이게 균일하게 힘을 눌러줘야 된다고.
빈대떡 같은.
꿀 조심해야겠다. 뜨겁긴 뜨겁다. 이것도 뜨겁더라고. 완전 그럴듯해.
맛있어. 호떡은 성공적.
괜찮은 것 같아.
4시니까 이제 저녁 먹을 준비해야 돼. <laughs> 그만. 이 뱃살을 따로 걸러내고
이미 발라져 있는 거 아니야, 너무?
이렇게 써는 게 아닌가?
근데 딱 그 사이즈인데? 그지?
그치. 너무 맛없어 보이게 써나?
<laughs> 좀 더 이렇게 점이듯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근데 맛이 없어 보이진 않아? 오빠가 너무 정직하게 썰었다, 약간 내 느낌은?
그치?
어.
뭔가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썰어야 될 것 같은, 넓적. 그리고 비스듬히, 썰면 좀 더 넓적해 보이잖아.
이렇게 회를 떠봤어야지.
<laughs> 그것도 맞긴 하지.
양이 꽤 많다.
적은 양이 아니었어.
얇게 썰기가 어렵다. 근데
그치. 칼이도 우리가 좋은 칼도 아니고. 짠! 고생했어.
짠. 좀 엄청 시원해.
차리차. 거의 얼음장 그 자체.
진짜.
참기름 아까 넣었지, 막장에.
아, 나왔어.
미쳤다. 엄청 맛있겠다.
내가 섞어줄게. 어때요? <laughs> 맛있어?
먹어.
맛있다.
역시 연어는 두툼.
얼었어.
<laughs> 바삭바삭. 깻잎 튀김인가?
쌈이 얼었어.
깻잎 튀김.
미치겠네. 두 개 먹자.
<laughs> 아니 그거 오바 아니냐고.
두 개.
어?
여기 얼음이 있잖아.
안 보여.
뭐 녹았어. 흐물흐물해졌어. 이제 맛있을 거야. 이거 넣어줄까?
아니 싫어. 아사고서 배영수가 니가 싫어.
재밌네.
미쳤는데? 뭔 냄새지?
비린내.
생선 찜 같다.
그러게, 생선 찜 같네. 왕.
난리 났는데?
푸짐하다.
응.
맛 좀 봐봐, 국물. 진짜 맛있어.
이미 먹었지.
맛 봤어?
먹었지.
국물 미쳤어, 진짜. 맛있어?
느끼해 난 지금. 난 이제 회는 못 먹을 것 같아. 너무 느끼해. 그러니까 양껏 먹긴 했다, 회.
맛있다.
물이 관행각수가 돼서 부으면 얼음이 되고 있어. 이게 물인데 얼음 얼음 얼음. 우와.
빙수야?
<laughs> 아니 어떻게 이래? 미역 불리려다가 <laughs> 얼음을 부었어. 처음 봐. 이거 물인데. 좀만 더 해봐야지.
오늘 그러면은
관행각수 이거 진짜 물인데 여기다 부으면은 여긴 또 물이야?
이거 진짜 신기하다.
여긴 물 되는데? 여기는 왜 얼음 되지? 이거 봐, 얼음 되잖아.
이미 밑에 한번 얼음이 돼서 그런 거 아니야?
우와, 슬러시야 슬러시. 개신기하다 이거. 이제 물 붓고 끓이면 되잖아.
어.
미역 좀 볶다가.
응, 나 미역을 볶아야 돼.
어제도 반죽, 오늘도 반죽. 하나, 둘, 세 조각? 좀 적나? 아니야, 적다시피 해야 돼, 그치? 하세요. 와우.
어.
괜찮은데?
응.
좀 더 얇았어야 되는데 그래도 이 정도 높이면은 세 단만 쌓으면 나오겠어. 모양이 예쁘게 잘 됐다.
응.
펜 모양대로.
그러니까 이게 제일 싼 거야.
잘 뒤집어야 되는데 너무 크다. 크기 차이가 너무 나는데?
<laughs> 와, 빵이다.
먹어, 배고프면. 아, 배고파. 면수는 조금만 남기고 여기다가 할라피뇨가 안 열려.
어. 소금 가지고 간 잘 나오는 것 같다.
갑니다요.
우와, 신기해. 와, 짤주머니 그렇게 파는구나.
딸기잼도 짤주머니로 넣던데.
깨소금들은 미역국 어떤데? 그 사이에 그것도 넣는 거야? 진짜 예쁜데?
예뻐?
응. 예쁘다.
괜찮아?
끈끈한 말라도 맛있는데? 어떤 딸기는 더 달긴 해.
많이 끓긴 했다.
응. 먹자, 먹자. 고생했어. 맛있겠다.
고생했어. 몇 시간이?
이것도 맛있어.
맛있어?
응. 고기도 딱 잘 삭고.
눈보라가, 어우,
초도로.
미쳤어, 눈보라. 하나, 둘, 셋.
근데 옆면 잘하긴 했다.
괜찮지?
빼니까 훨씬 이쁜 느낌이긴 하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생일 선물이야. 가방은 즉시 쓰지만 와우.
우와, 이게 포인트인.
와우.
근데 여기서 기스 겁나 간다면서. 이렇게 메고 다녀.
오, 괜찮네.
그치? Pour hot water slowly into filter.
다람쥐 커피.
향 진짜 좋다.
그치?
응.
커피랑 케이크랑
딱이지.
과감하게. 뱅쇼를. 레후드 참고 스틱 12,000원짜리. 원래 마시던 게 750ml잖아. 이게 1.5리터네.
보통?
딱 두 병인 거야.
와, 딱 2배.
우와.
오. 어차피 문어 조금 벌려도 되잖아. 이렇게 귀한 토마토가 들어갔습니다. 얼마나 더 맛있을까.
그치.
<laughs> 아니, 물 아까워.
여기 술 냄새나. 근데 끓진 않아. 치즈 바게트.
치즈 바게트. 빨아.
오, 냄새 미쳤네.
아니, 문어. 파슬리만 살짝 한 번 더 뿌리면 되지 않을까 싶어. 향 좋아?
향 미쳤어.
오, 요, 난다, 난다.
일단 조금씩 맛만 볼까?
그래. 한약진 거.
그러게.
먹어봅시다. 어디 한번 지중해 한상 느낌스럽게.
오, 칼집 봐. 잘 들어갔네.
잘 들어갔다.
당근도 잘 익었어.
응, 그렇게. 나 당근만 보고 있었지.
짠. 와. 오.
아, 맛이 있는데, 그래도?
들어가는 거 중에 뭐가 있나 봐.
그런가?
좋은데?
찌르래.
뜨끈뜨끈해.
아니, 나는 생각보다 조금 더 뜨거웠길 바랬는데.
아,
어머, 잘 잘랐다, 이번에.
중요한 거 간을 안 봤어.
응, 먹어봐. 근데 무조건 괜찮을 것 같은데? 페퍼론치노 좀 넣고 싶다.
어? 괜찮다.
그지? 단맛이 아무래도 그 토마토 때문에.
우리 가져올게.
와, 그 토마토 진짜 세다.
그치?
오, 세다.
엄청 달다. 페퍼론치노가 어디 있더라? 오.
약간 마라탕 같았지만.
<laughs> 와.
<laughs> 이게 내가 이래가지고 확실히 이런 거는 보울에다가 약간 마녀가 이렇게 스프 끓이듯이 끓여서 먹어.
아, 마녀스프 같은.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봐. 맛있을 거야.
와, 달아.
<laughs> 매콤한 단맛이 나. 놀라운걸?
토마토가 너무 단 거였어.
그래, 역시 너무 단 건 하면 안 됐었다. 아, 아늑해.
딱 좋다. <laughs> 이거지.
먹어봐. 뭐야? 나는 이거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다 생각해.
커리 같기도 하고.
약간 맛있다.
따뜻한 뱅쇼 마시면서 밖에 눈 오는 거 보고 눈이 막 들어와.
눈 오는 거 보기. 내 맛을 살려.
맛있게 먹어.
잘 먹어볼게.